네, 오늘 팔월 십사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아, 내일은 주일이죠. 네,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내일도 오셔서 함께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이성학 성도의 뇌졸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사사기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두려움이 하나님을 떠나게 만든다는 겁니다. 아, 여러분, 두려움이 있으면 하나님을 찾을 것 같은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두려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생겨나는 그 두려움은 그것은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우상을 숭배하게 만듭니다. 아, 네, 일 절의 말씀에 말씀해 보시면 백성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칠 년 동안 미디안, 아, 미디안의 손에 넘기십니다. 아, 그래서 이, 어, 이 백성들이 미디안에게 어떤 고통을 당하는지가 오늘 이 절부터 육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어, 이런 고통을 당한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그들의 거주지를 한번 보십시오. 거주지를 보면요, 이 절에 보시면 미디안으로 인하여서 평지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예루살렘이라든지 아니면 그 좋은 땅에 살지 못하고 이 사람들이 다 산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산으로 도망을 가서 산에 웅덩이를 파고 혹은 굴을 파고 거기에 산성을 짓고 거기서 살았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원래 허락해 주셨던 그 좋은 땅, 그 좋은 땅을 다 잃어버리고 이 미디안 백성들 때문에 산으로 도망가서 거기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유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셨던 그 은혜, 복. 여러분, 그런데 이걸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언제 잃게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그때 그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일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전체를 다 주셨는데 그 좋은 땅에 살지 못하고 산으로 숨어 들어가서 굴을 파고 웅덩이를 파고 거기 숨어서 지내고 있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아주 더한 고통이 있습니다. 그것은 먹을 것이 없다는 겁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보시면 어, 파종할 때가 되면 미디안 사람, 아말렉 사람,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옵니다. 그리고 진을 칩니다. 그래서 토지의 소산을 싹 다 빼앗아 가버립니다. 먹을 것이 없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시면요, 사 절에 보시면 먹을 것을 남기지 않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사람이 거주하는 곳은 어느 정도 참아낼 수 있습니다. 산에 가서 굴에서도 지낼 수 있고 웅덩이에서 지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먹을 게 없습니다. 이것처럼 고통스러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 먹을 것이 없다는 것도 다른 게 아니라 예, 나 심고 해서 이렇게 이게 그, 그 파종을 할 때 와요. 파종을 해서 이렇게 막 계속 농사를 짓는 겁니다. 농사를 짓고 그것을 딱 추수를 하면 싹 뺏어 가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거기다가 사 절에 보시면요, 양과 소와 나귀도 남기지 않았다. 하여튼 이스라엘 백성들의 것을 눈에 보이는 것은 싹 다 뺏어가 버리는 겁니다. 이걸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고 있는 겁니다. 칠 년을 이런 일을 당하는 거죠. 칠 년 동안 이 일을 당했습니다. 자, 그러자 늘 하는 일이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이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이제 궁핍함 때문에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 말씀이 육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드디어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사람은, 사람은 고통을 당하지 않으면 사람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 인생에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죄의 결과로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고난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자 이 백성들이 드디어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참 좋은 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계속 반복하지 않습니까? 반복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셔서 한 선지자를 그들에게 보내어 주십니다. 선지자를 보내셔서 <clears throat> 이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뭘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이 누구신지 먼저 말씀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일을 해주셨는지도 말씀하세요. 그리고 왜 이런 일을 당하는지도 하나님께서 함께 말씀하세요. 자, 보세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팔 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건져내었다.
너희가 종되었던 그곳에서 내가 너희를 건져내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들에게 종되었던 애굽 사람들에 의해서 학대받던 너희를 내가 건져내어서 건져내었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음을 말합니다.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그 사람들, 학대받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건져내어서 건져내신 것, 그들을 구원해 주신 것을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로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구 절에 보시면요. 이 땅을 너에게 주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셨어요. 가나안 땅을 주셨어요. 거기 뭐 아모리 족속, 헷 족속, 여부스 족속, 브리스 족속, 가나안 족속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습니까? 근데 그들을 다 쫓아내시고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어요. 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여러분의 환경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지금 여러분들이 어디에 살고 있고 어떤 환경에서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 모든 것 어디서 왔습니까? 내가 했다고요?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나에게 지혜를 주시고 나에게 건강을 주시고 그 모든 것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닙니까? 내가 내 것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없지 않습니까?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면 우리 가야 하거든요. 하나님이 다 주신 거거든요. 하나님이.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걸 잊어버렸어요. 종되었던 곳에서, 노예되었던 곳에서 구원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란 걸 잊어버렸어요. 거기다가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셨는데, 가나안 땅을 주셨는데 그것도 잊어버렸어요. 그뿐만 아닙니다. 또 잊어버린 것이 있습니다. 어, 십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아모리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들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두려워합니다. 그들을 두려워해서 결국은 그 아모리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을 섬기고 그런 일 때문에 지금 이 이런 이런 고통이 그들에게 찾아왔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왜 이 사람들이 두려워합니까? 왜 두려워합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려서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애굽에서 건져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까? 근데 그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아모리 사람들, 미디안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들이 섬기는 신을 섬겼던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고통 가운데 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말입니다. 우리 안에 두려움이 찾아오는 것, 그 두려움의 그, 그, 그 조상이라 그럴까요? 두려움의 그 시작은 어디냐 하면 아담입니다. 아담. 아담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죄를 지었을 때 그때 두려움이 그에게 찾아와서 숨지 않습니까? 그 전까지는 두려움을 몰랐는데요. 선악과를 먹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니까 두려워서 숨지 않습니까? 사람의 두려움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을 떠나가면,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사람은 두려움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환경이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혹시 지금 두려움 가운데 있는 분이 계시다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 읽고 그 말씀을 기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설교 말씀을 감사함으로 듣고 해보십시오. 우리 마음에서 평강이 찾아옵니다. 두려움이 떠나갑니다. 우리의 삶을 두렵게 하는 것은 너무나 많습니다. 사람이 나를 두렵게 하고요. 돈이 두렵게 하고요. 건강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요. 얼마나 많은 것들이 우리를 두렵게 하는지 모릅니다. 근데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가 자유하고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것, 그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려서 두려움이 찾아오듯이 우리에게 두려움이 있는 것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우리에게 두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두려움으로 하루를 시작하지 마십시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시작한 것 참 잘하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것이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두려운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면 우리는 두려움에서 얼마든지 벗어날 수 있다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에서 두려움이 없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사는 사람이 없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앞에 거하고 하나님 앞, 말씀 앞에 거함으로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자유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담대한 삶을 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